65세 알렉 볼드윈의 아내가 7번째 아이를 임신했다. 알렉 볼드윈의 아내인 요가 강사 힐라리아 볼드윈은 알렉 볼드윈의 7번째 아이를 임신했다고 발표했다. 그는 30일 개인 SNS에 지난 몇 년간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던 우리는 올가을 또 다른 아이가 탄생한다는 놀라운 소식을 접하게 되었다. 우리는 우리 가족이 완벽하다고 확신했고 우리는 이 놀라움 이상으로 행복하다. 리고 전했다. 아이들은 매우 기뻐하고 있다. 우리의 새로운 아기는 우리 삶의 불확실한 시기의 축복이자 선물이라고 덧붙이며 행복감을 드러냈다. 두 사람은 26세 나이 차이로 2012년 6월 결혼해 골인해 슬하에 6아이를 두고 있었다. 알렉 볼드윈은 전처인 배우 킴 베이싱어와의 사이에서 낳은 딸 아일랜드도 두고 있다. 한편 알렉 볼드윈은 얼마 전 영화 러스트 촬영장에서 실수로 실탄이 발사돼 촬영기사 할리나 허친스를 쏴 숨지게 한 혐의로 곤욕을 치렀다. 알렉 볼드윈은 이달 초 ABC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허친스의 치명적인 총격에 대해 자신의 책임이 아니라고 주장했다. 이덕화가 사내맞선에서 특별한 손자 사랑을 드러내며 뭉클함을 안겼다. 이덕화는 지난 28일과 29일 밤 10시 방송한 SBS 월화드라마 사내맞선 9회와 10회에서 고푸드 회장 강따구 역을 맡아 강태무, 안효섭 분의 맞선을 걱정했다. 강따구는 강태무의 행복을 바라는 진심 어린 마음을 내비쳐 눈길을 끌었다. 회사 비서실에 연락해 구두를 사게 했다는 강태무의 지시를 알게 된 강따구. 자신 몰래 여성을 만나는 걸로 안 강따구는 반대할까봐 그런 거냐라며 금이 양돈이가 좋다고 해서 허락했다라고 손자를 향한 남다른 애정을 보여줬다. 뿐만 아니라 강따구는 신아리, 김세정 분에 대한 코믹한 행동을 이어가 웃음을 유발했다. 여의주, 김현숙 분, 부장과 개빈, 임기홍 분, 차장의 연애 사실이 의도치 않게 밝혀져 남자 화장실로 도망간 상황. 여자 화장실에서 나오던 신아리는 이들에게 휩쓸려 남자 화장실로 들어가게 됐다. 이때 강따구는 배가 아파 남자 화장실을 찾았다. 신아리는 갑작스런 강따구의 등장에 화장실에 숨어 나오지 못했다.
하지만 강따구가 화장실 내에 여성이 있다는 것을 눈치챘다. 결국 신아리를 마주치게 된 강따구는 분노를 터뜨렸다. 이전에도 화장실에서 신아리 때문에 고생했던 기억이 있었던 것. 이후 그는 엮이는 거 자체가 싫다라고 말해 신아리와의 험난한 앞날을 예고했다. 특히 강따구가 신아리의 정체를 알게 된 순간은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됐다. 신금희, 김세정분, 가 신아리였던 사실을 안 강따구. 그는 신아리를 만나 우리 태무에게 무슨 목적으로 접근을 한 것이냐라고 물었다. 이후 그는 앞으로 우리 태무 만나지 마라라고 전해 긴장감을 증폭시켰다. 이덕화는 강따구를 연기하면서 익살스러운 모습과 함께 신아리를 향한 차가운 태도까지 보여주는 등 변화무쌍한 전개를 이끌었다. 강태무와 신아리의 로맨스가 무르익고 있는 가운데 이덕화가 어떤 행동을 이어갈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 한편 이덕화가 출연하는 사내맞선은 얼굴천재 능력남 CEO와 정체를 속인 맞선녀 직원의 스릴 가득 퇴사 방지 오피스 로맨스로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 밤 10시 방송한다.